뭉툭한 코, 여드름이 붉은 깨처럼 솟아난 이마, 졸린 듯이 보이는 눈. 아무리 예쁘게 보려고 해도 그럴 수 없었다. 외모지상주의, 외모에 가치의 중심을 두는 사고방식을 말한다. 우리는 외모지상주의와 빈익빈 부익부로 꽉 막힌 세상에 갇혀있다. 이곳에는 거액의 돈으로 살 수 있는 가면을 만들어내는 비밀이 많은 아이마스크사가 존재한다. 또한 그들의 고객들을 위한 최고의 사교 공간인 정원도 존재한다. 이 세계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뉘게 된다. 아이마스크를 가지고 있는 상류층 마스키드, 가지고 있지 못한 하류층 네이키드로. 하지만 네이키드인 우리들은 도시 중심부에 존재하는 별나라 같은 곳 정원에 들어갈 수 없다. 죽었다 깨어나도. 왜냐하면 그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가면생활자뿐이니까. 그리고 그 가면생활자 속에도 자신의 정체를 숨길 수밖에 없는 가면의 테스터, 베타 테스터가 있다. 그들은 상류층과 섞일 수 없는 하류층이니까. 내 모습을 비친 유리창, 유리창에서 보이는 내 모습. 아무리 예쁘게 보려고 해도 그럴 수 없는 내 모습이다. 그런 나의 열여덟 인생 중 선물 같은 소식이 들려왔다. 베타 테스터가 되었다는 소식. 정원으로 들어온 순간 나의 시선을 끈 것은 가면 생활자들이었다. 그들의 우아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자 점점 더 이 얼굴을 잊고 싶지 않았다.
나에게로 온 의문의 편지. 미안하다, 안티마스키드, 피그, 저번에 온 전화와 관련이 있는 걸까? 그리고 알아낸 안티마스키드의 정체. 안티마스키드는 가면을 만드는 아이마스크사와 가면을 사용하는 사람들에 반대하는 모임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알아낸 가면의 숨겨진 비밀. 그래서 나는 아이마스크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고 편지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베타 테스터가 되기로 결심했다. 이 가면이 우릴 치유할 선물인지 악마의 검은 속삭임일지 가치 판단을 내릴 틈은 없습니다. 당신이 이 책을 넘기는 순간 당신은 우리는 이미 가면 생활자입니다.
우리는 이미 가면 생활자.
집 가고 싶어. 배고파.
배고프니?
배고프다. 어, 배고파.
이제 끊어. 끊었는데 어?
자, 천천히 돌아보세요.
빨리 묶으라고. 빨리 묶어. 빨리 호타님. 보세요. 안 꺼지는 거 안 찍어. 안 수가 없어요, 님은. 난 약간 매니저 느낌의 알지, 매니저. 자, 얼른 묶으세요. 매니저 정지원. 저 다 넣어줘. 안 나와. 어, 방금 뭐야? 코난만 배우님들 이런 거 있잖아. 완성! 좋다, 야. 잘했다, 이번에도.